제 평생에 큰 은혜를 받았던 설교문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크리소스톰이 귀향을 갔습니다. 이제 마지막 죽음을 놓고 남긴 마지막 설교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진리를 위해 떠나게 되었습니다. 진리와 함께 가는 길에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죽음입니까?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어디에서 쫓겨난 것이 두려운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 땅에서 쫓겨나면 나는 새하늘과 새 땅이 나를 기다립니다. 소유를 빼앗기는 것이 두렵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를 빼앗긴다 할지라도 다시 하늘에 쌓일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산으로 몰아낸다면 나는 엘리야가 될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구덩이에 던진다면 나는 예레미야가 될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바다에 던진다면 나는 요나가 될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돌로 친다면 나는 스데반이 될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매로 치면 나는 사도 바울의 영광을 차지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것도 아무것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크리소스톰이 마지막 귀향에서 죽음 앞에 했던 마지막 설교문입니다. 여러분, 저 천국을 바라보는 그런 그리스도인들만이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은 부활 사건으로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성경에는 바리새인들이 나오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도 믿었고 부활도 믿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외식적이고 또 위선적인 것 때문에 예수님께 책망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은 오늘날 여호와의 증인들과 같습니다. 여호와의 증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생명이 어디 있습니까? 십자가와 부활에 있습니다. 십자가 속에 능력이 있고 그 속에 속죄가 있고 부활 속에 생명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이 일어나서 건강해가지고 성전으로 들어가는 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놀란 거예요. 아니, 도대체 저 성전문에서 늘 손이나 내밀던 저 사람이 어떻게 돼서 일어나가지고 멀쩡하게 건강하게 성전으로 들어가는 것이냐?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나사렛 예수, 그분의 이름이 이 사람을 성하게 했고 낫게 했고 걷게 했고 오늘 온전하게 했다, 이걸 외친 거예요. 그때에 오늘 사도행전 4장 4절에 보면 이 말씀을 들은 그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영접했는데 무려 남자의 수만 약 5,000명이나 됐다는 거예요. 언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할 때 나타난 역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속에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귀신이 떠나가고 병자가 낫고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렸던 겁니다. 우리의 유일한 무기, 우리의 자원이 뭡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만 있으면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베드로가 전한 이 복음의 내용이 무엇이었던가? 오늘 여기 10절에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여기 10절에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다. 바로 신앙의 본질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베드로는 이 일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고 핍박을 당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18절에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위협을 하면서 풀어줄 때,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19절 20절에 너희 말 듣는 게 옳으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옳으냐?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목격을 했다는 거예요. 이걸 증인이라고 그래요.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라고 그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지금 담대하게 전하는 거예요. 이것이 초대교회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바람도 문제가 아닙니다. 환경은 언제라도 변합니다. 바람은 언제라도 우리에게 불어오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뭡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이 문제예요. 요즘 사실 우리가 코로나 앞에서 성전문을 닫았다 열었다 힘없이 예배가 흔들리고 무너지는 그런 것을 보면서 한국교회가 얼마나 본질이 허약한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게 깨달았어요. 신사참배 때 거수기 노릇을 하던 목사들이 지금 역사 앞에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때 여러분 다 신사참배를 총회가 노회가 가결할 때 주기철 목사님은 뛰어나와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결코 우리는 신사 앞에 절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주기철 목사를 목사 면직을 시켰어요. 제명을 시켰어요. 오늘날 역사 앞에 거수기 노릇을 했던 목사들의 이름들이 얼마나 부끄러워요. 이 종교개혁지를 가보면 종교개혁자들을 핍박할 때 굉장했습니다. 마치 개장 같은 곳에 한 1m밖에 안 되는 이런 철장에다가 사람을 집어서 엎어놓고 사람을 아주 그냥 잔인하게 거기다가 개밥을 주듯 먹을 것을 주면서 신앙을 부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배교하라고 고문을 하는 거예요. 그런 고난에, 무서운 고난을 당하면서도 우리 종교개혁자들은 신앙이 변질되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지켰습니다. 직장을 빼앗기고 집을 빼앗기면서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지 않았어요. 그 이름을 붙잡고 믿음을 지켰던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이 본질이 중요한 겁니다. 본질이. 본질이 뭐예요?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원래는 본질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본질은 성령 충만함이에요. 하나님 손에 붙잡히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줄을 놓치지 않는 것, 이게 신앙의 삶의 본질이 되는 거예요.
신앙은 이런 본질을 놓치지 않으면 어떤 환경, 어떤 조건이 우리에게 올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가장 무서운 것은 환경이 아닙니다. 신앙의 본질을 놓치는 데 더 문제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데 위기가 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11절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되었다. 그 버린 머릿돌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오늘 11절 같이 읽읍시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여기 건축자들이 쓸모없다고 버린 돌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버렸지만 너희가 버린 그 예수가 머릿돌이 되었다는 거예요. 머릿돌. 여기 머릿돌이 뭐예요? 머릿돌은 건축을 할 때 기초석을 말하는 겁니다. 머릿돌은 집을 지을 때 방향을 정하고 머릿돌을 중심으로 그 집을 짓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는 예수님을 머릿돌로 표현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십자가에 죽인 예수님은 인류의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역사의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인생의 방향을 잡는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이게 놀라운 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머릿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중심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인생의 방향이 분명해집니다. 여러분이 사업을 성공하든 인생의 꿈을 꾸든 어떤 목표를 하든 정치를 하든 뭘 하든 내 인생의 머릿돌이 어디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릿돌이 되어서 방향을 정하세요. 중심을 잡으세요. 그러면 무너지지 않는 기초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또한 여기 보면 12절에 오직 예수밖에 구원받을 이름이 없다고 했습니다. 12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하였더라. 다른 이로서는 석가, 공자, 맹자 어떤 누구의 이름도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어요.
근데 요즘 종교다원주의자들은 여러분 돌아가는 길도 있다, 또 여러 갈래길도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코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해답이요 하나님께로 가는 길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른 길로 가서 길을 못 찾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생의 답을 찾으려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길을 찾으려고 때로는 무당을 찾아가고 점쟁이를 찾아가고 운명철학원을 찾아다니지만 거기는 길도 없고 답도 없고 거기는 방법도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의 해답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만이 참 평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내가 평안을 주러 왔다. 평안 주러 왔다. 사람들은 쾌락은 있는데 평안이 없습니다. 소유가 많은데도 만족이 없어요. 이 참된 평안은 예수님의 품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가 안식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안식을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들로 산으로 쏘다닌다고 안식이 오는 거 아닙니다. 마음이 복잡하고 엉켜있는데 돌아다닌다고 안식이 옵니까? 마음의 안식은 예수님 품으로 돌아올 때 우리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원수 마귀를 이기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은 이 원수 마귀가 하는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마귀가 하는 일이 뭡니까? 우리를 파괴하고 이간하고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자입니다. 이 원수 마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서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물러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베드로는 바로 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예수, 이 이름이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에게 길을 열었고 우리에게 천국 가는 영원한 해답이라고 하는 것을 목숨을 걸고 전했던 거예요. 이 일로 인해서 고난을 당했고 핍박을 당했고 위협을 받았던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의 담력을 가지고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
오늘 여기 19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이 담력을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 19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해봐라. 하나님 앞에서란 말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보고 있고 하나님이 듣고 있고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이 앞에서 오늘 여러분, 지금 죽을지도 모르는 이 당시는 이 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이 재판의 판결권을 가지고 있어요. 구속도 시키고 사형도 시킬 수 있는 판결권을 가진 제사장, 사두개인, 종교 지도자들의 그 권력, 시퍼런 칼날의 권력 앞에서도 나는 하나님 말씀을 듣겠다, 당신들의 말을 듣지 않겠다. 이건 곧 감옥으로 가든 죽음으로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죽음 앞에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이 담력이 어디서 나왔느냐? 신앙인은 담력이 배짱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베드로가 배짱이 좋은 것 같은데 보세요. 나약한 그 계집종 앞에서 노두 한 패다 할 때 벌벌 떨면서 주님을 세 번씩 부인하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담력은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에 하나님이 주는 것임을 고백해야 돼요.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고 할지라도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쪽을 향해 창문을 열고 기도할 수 있었던 이 담력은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이 담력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 여러분, 신앙에 흔들립니까? 작은 이익 앞에서, 유혹 앞에서, 환경 앞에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베드로처럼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확실한 신앙의 체험이 있을 때 담대해지는 거예요. 오늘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을 보고 들은 건데 어떻게 말하지 않을 수 있느냐? 이게 뭐예요? 목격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증인이라는 거예요. 우리 봤다는 거예요. 확신입니다. 확신. 여러분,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확신입니다. 구원의 확신. 나는 지금 죽어도 난 천국 간다고 하는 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믿음의 확신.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 기도하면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든 우리의 기도를 듣고 있다고 하는 확신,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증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갈림길에 놓일 때마다 이렇게 갈팡질팡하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 편에 굳건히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기가 다가오고 환난이 다가오고 사실 풍랑이 다가올 때 신앙이 무너지는 거 아닙니다. 언제 무너지느냐? 오히려 신앙이 편안할 때 더 무너지기가 쉽다는 걸 알아야 돼요. 당신 지금 암입니다. 진단을 받는 그 시간 여러분 판정받고 보세요. 울면서 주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철야하고 금식하며 막 매달려요. 오늘 여러분, 한국교회가 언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는 줄 알아요? 경제가 3만 불 시대를 올라가면서부터 신앙도 오히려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거야. 한국교회 영적인 침체기가 걷잡을 수 없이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풍요가 신앙을 나태하게 만들고 향락 문화가 온 세상을 휩쓸어버리고 교회도 신앙도 그것으로 함몰되어 가는 거예요. 신앙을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원래 우리 믿음이 여러분 편안할 때, 풍요로울 때 더 위험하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조건 가정에 복을 주세요. 뭐 남편 아니에요. 어느 목사님이 그 고백을 해요. 성도들이 매일 찾아와서 목사님, 우리 남편 시험을 보는데 시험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승진의 기회가 돼 승진되게 해주세요. 작정기도 합니다. 사업하는데 이 사업에 오달 붙여서 잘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들이 이야기한 대로 매일같이 그 기도를 했대요. 한 3년쯤 지났는데 이들이 찾아와서 하는 말이, 목사님, 우리 사업 무너져도 괜찮아요. 그 인간 돌아오게 해주세요. 우리 직장 떨어져도 괜찮아요. 제자리 찾고 가정에 살아서 제자리를 멈추게만 주세요. 여러분, 축복이라는 게 뭐예요? 저는 솔로몬의 기도가 기가 막힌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가난하게 마소서. 가난해서 남의 것을 탐을 낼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나를 너무 부하게 맞아서 하나님을 모를까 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믿음이 약한데 여러분이 막 세상에 지위가 높고 권력을 갖고 어떤 소유가 너무 많아지면요, 이 믿음의 저울추가 기울어요. 진짜 복은 억만금이 내게 주어져도 이 저울추가 믿음이 기울지 않아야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모 기업에, 여러분 이름을 대면 다 알아요. 1년에 64억을 선교비로 내놓는다는 거야. 전 놀랐어요. 64억의 기독교 여러분 기업입니다. 누구도 모르게 64억을. 그가 지금 돕고 있는 선교사가 2,000몇백 명이래요. 여러분, 부의 가치가 뭔가를 알아야 돼. 은혜를 알아야 돼. 내게 건강이 있다면 그걸 가지고 정욕으로 쓰라고 준 건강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게 남다른 소유가 있다면 너 혼자 먹고 향락을 누리라고 준 게 아니다. 내가 이걸 가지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 이런 거룩함을 깨달을 때 삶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살고 있는 것에 대한 기쁨이 있는 거예요. 보람이 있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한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 담대해졌습니다. 여기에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이 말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 초대교회는 자기들의 감정, 자기들의 이성적 판단 가지고 어떤 일을 한 게 아니에요. 항상 성령께서 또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여러분, 성령의 인도예요. 사도행전의 중심은 주체가 성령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성령의 인도가 없이는 길을 잃고 방황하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처럼 성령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성령께 길을 물으며 성령의 도움을 구하며 성령의 임재 속에 살기를 우리 모두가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초대교회의 이런 은혜를 사모하면서 오늘 여기 보면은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합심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그 합심해서 기도하는 내용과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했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오늘 29절에 그 기도의 합심한 기도를 보세요. 주여, 위협 속에서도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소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환경과 조건이 아닙니다. 성공했기 때문이 아니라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건강하기 때문만이 아니라 병들었을 때도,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우리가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사도들은 감옥에 가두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위협하는 그런 현실 속에서도 담대하게 복음 전하기를 기도했어요.
복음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무릎 꿇고 제단뿔을 붙잡고 주님 앞에 울으세요. 사람 앞에서 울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세요. 그 눈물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미디어 선교를 위한 헌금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 삶 가운데 은혜와 회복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